북한 보러 가요. 수박읍 신의주 보러 가요. 신의주. 여기 이제 그거예요. 바로 건너면 국경이야. 북한 국경. 부평이 아니고 북한이요, 북한. 그건 아니야. 야, 잘 잤냐, 너는?
그거니. 아, 어제 진짜 방송 혼자만 바로 잤네.
나는 새벽 3시. 야, 그러면 우리 여기서 택시를 잡고 갈까? 아니면은 뭐 커피라도 한 잔 먹고 갈래? 너가
커피.
커피집이 근데 있나? 한번 찾아보자. 너 얼굴 찍으면서 이제 너를 찍어야 돼. 야, 근데 너 안 추워?
아니, 좀 더웠는데?
덥다고 지금?
나 원래 중국이라 위상도 약간 있어.
뭐야? 뭐야? 와. 저기가 북한, 야, 존나 잘 보이는데? 저기가 여러분들 북한이에요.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아, 중국. 와, 맞네.
여러분들, 저기가 북한이에요.
여기 아, 여기가는.
여기가 북한이에요, 여러분들. 북한 저쪽이야. 예, 잡았다.
이거를 보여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카라유엔님 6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왜 6개월이, 아이, 설탕이라 이래서 6개월이나.
오케이.
아, 보트.
보트.
아시는가? 몰라, 이따가 포스 넘치는데.
어?
안다? 오케이, 자.
맞는 것 같아.
방송용이네.
啊，老 胡哥，那个河口那边现在还能有团吗？
이걸로 나 방송 이거 채팅 좀 보면 안 돼? 여기 10기가짜리라.
귀찮긴 해.
야, 근데 왜 이래 전화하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Who are you?
嗯
오케이?
，OK，
오케이, 오케이. 가는데 몇 분 걸리는지 물어봐야겠다.
哦。
아니야, 나 이거 잠겼어. 잠시만, 내가 물어볼게. 야, 저기 다 북한이라는 거잖아.
그치.
북한이니까.
근데 지도 보면 소름 돋는 게 뭐냐면 여기 강이 원래 보통 반반 나눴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북한 강이 거의 없어. 거의 이 강도 거의 중국 강이야. 그래서 저기 앞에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 불 켜진 데가 한 군데도 없어. 근데 아파트가 많긴 해. 공사 중인 것처럼 보이지만 움직이지 않아, 이 시간에. 거기가 이제 끊어진 다리예요, 오빠니들. 끊어진 다리인데 옛날에 6.25 때 미국이 다리를 부셨대요. 여기 중국 사람들 북한 도와주지 말라고 맥아더 장군이 다리를 부셨대요. 그 우리의 역사가 다 담긴 곳입니다.
야, 잘하네. 야,
김정은, 엄삼용 누가 이기냐고? 1대1 맞짱 깔 일이 있을까? 그런 거 꿈에서 꿔.
제가 집니다.
沿丹西线是 13 公里，400米后到达区间
야, 가서는 이런 말 하면 안 돼, 수박아.
알았어.
测速终点，平均车。
그 혹시나.
야, 김정은! 나!
야! 야!
야, 진짜 그러지 마라. 야, 이제, 야, 그 우리 타서 진짜 그러지 마. 여기 맞나?
그 작은 보트 탄다고 그러는데?
여기 맞는가, 여기가. 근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야, 우리 뭐 진짜 행한데. 북한이 저기예요, 형들, 누나들. 저 보이시죠? 여기야, 북한 코앞이야. 이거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들어가려면. 여기 여러분들 진짜 저 앞에가 북한입니다. 다 끊어진 다리 보이시죠? 따거, 따거. North Korea 이거 how much? 아, 저기?
아, 저 사람이 쇼를 봐주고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야, 야.
3명에 이제 10만원.
야, 근데 우리 진짜 빨리 오긴 했다.
그럼 몇 시에?
지금 바로 된다는데, right now.
아, 그럼 나 계산하고 올게, 그냥.
아니야, 내가 낼게.
아니. 어제 다 냈으니까 내가 오늘.
아이, 수박이 착한 거 보소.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숙소는 제가 그래도 끊었습니다. 연태 거는 제가 끊어놨어요. 수박이 거까지. 착해, 착해. 배려 있는 아이야. 몰라, 조선족 분인데 사이가 안 좋다.
일단은 이거 하자.
뭐 어떤 거?
불어.
어? 어허. 아니, 어?
아니, 니네도 우리나라에 오물풍선 던졌잖아! 빨리 불어!
아야, 사이 안 좋다고.
네, 어차피 쟤네도 우리나라에 오물풍선 존나 던졌잖아!
따거.
오빠 이제 오물풍선 복수전 갑니다.
야, 이거. 야, 나도 이거. 오. 어허. 야, 이거.
와, 드디어 간다.
야, 나 먼저, 아니, 바다 먼저 타.
왜?
야, 나 이거 안 빠질라나?
빠진다, 빠져라.
너가 앞에 타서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Go go!
근데 이거
Go go go!
안 된다. Please. 오케이, 오케이.
No.
아, please, no.
소리는 안 되는데.
야, 진짜 이게.
죄송합니다. 没有, 没有.
와. 와.
야, 저기, 사람들이 산다.
어디?
저쪽에, 저쪽에.
마웨부?
보이고.
보이부가 뭐야?
저기 사람 돌아다녀. 와. 정부, 정부, 오. 이게 정부, 정부.
오.
응?
저기다. 저기 배 탄다.
가자.
안녕하세요.
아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권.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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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진, 사진. 아, 너 거 여권 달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잠시만 들고 있을게.
근데 여권을 왜? 물어볼까?
공안이 우리 정보 달라 했대.
아, 공안이?
그러니까 가야 돼.
외국인은 미래에 반드시
아, 제출해야 된다고.
아! 잠시만.
有啥题目？
가능?
他们加拿大。
아, 수용소.
아, 수용소?
와.
내 풍선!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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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o, no problem, no problem.
내 풍선 날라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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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o problem. 어? No, no, no.
본의 아니게 풍선이 날라갔네.
你要你捡回来。
야, 사람도 사는 거 보인다. 사는 거.
有张女兵。
오케이. 아, 15, 오케이.
아, you friend?
嗯，올라 올라。
자주 보시는 분들인가요?
아, 친분이 있으시대.
这是朝鲜的女子监狱，
아, 여자 감옥이구나. 도둑, 아, reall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도둑을 가는
와.
还关押女流氓。
수용소.
여기.
사람이다.
犯掩护，这 是
자전거 타고 다니네. 진짜 저기 뭐야? 조선시대 집 아니야? 저 초가집이 낡은 게.
生产地。
여기가 제대로 집이다.
와, 진짜 낡았다.
没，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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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아, 오케이.
그냥 체류하는 거 아니야.
아, 나 잡혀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절로 가주세요. 아.
아니, 저기 앞에가 진짜 마을이었거든?
오케이.
조금 아깝긴 한데, 작당 선을 지키는 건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사장님이 이제 잡혀가고 싶, 여기서 체류하고 싶냐는 거.
왜냐면,
우와, 오케이.
야, 6.25 때 이때 외가다 장군이, 와!
아, 우와, 오케이. 따고 very good. 와.
아니, 이거 갖고 와봐, 이거.
잠시만.
이거. 뿌는 거. 구명조끼를 두 개 샀어요, 오빠니들. 구명조끼를 두 개 샀기 때문에요. 일단 뒤에 거 하나 뺐습니다. 뒤에 거 구명조끼 뺐고요. 자, 이제 앞에 거 빼세요.
야, 근데 너랑 나랑은 왜,
이거 완전 안 되는 건 아닌데, 지금 중국이랑 북한이랑 사이가 조금 좋지 않대요, 오빠니들.
그래서 사진을 찍어도 되는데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선을 지키란 소리야, 저거는.
오케이, 따고, 따고, 바이바이.
오케이, 오케이.
拜拜。
谢谢, 따고. 따고, 谢谢.
여기로 들어가래.
오케이, 가보자.
뭐가 좀 있네.
오!
아, 여기
오, 담배다. 조선 특산물 팔아요.
한번 절로 가볼까? 끊어진 다리는 어디지?
조금만 하자.
구경 좀만 하다 하자. 꽃감이네.
이런 거 다 북한 술인가 봐. 인삼 들었는데. 나 진짜 어제 그 복숭아즙 이후로.
아유, 운영자님 핫이슈 감사합니다. 좀 빨리 됐지.
아이고, 운영자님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탱크다.
아, 야, 저런 거 찍으면 안 된댔어.
아, 탱크를 찍으면 안 돼?
왜냐면 군사시설로 돼서, 예민하대. 맞죠, 여러분들? 나 어디서 봤어. 이런 건 찍어도 되는데, 탱크나 이런 거 막, 찍으면,
근데 저거 또 기념 그거 아니야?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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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오케이.
没有没有.
没有,没有,谢谢. 라라라라.
와, 저기 빨간색이 상징 아니야?
야, 저기 다 보인다. 저기가 아까 전에 여자 감옥소라 했어. 나 기억도 나.
여자 수용소.
근데 여자 수용소를 말할 때 거기 옆에 사람 있잖아, 탄분.
도둑질함.
그분이 너를 보면서 너 저기 가두고 싶었나 봐.
뭔 소리야,
아니, 슥 보던데 여기에서 <laughs> 수박이를.
뭐가 있네.
여기가 압록강 여러분들 끊어진 다리예요.
다시 설명해 주겠습니다. 6.25, 1950년 6.25 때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합니다. 그때 중국에서 우리 북한 도와주지 말라고 다리 끊어놨습니다.
와.
우리나라 역사가 있는 곳이에요.
국립공원.
아니, 나라를 위해서 힘쓰신 분.
국가유공자분들.
국가유공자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국구유공자가 아니고 국가유공자분.
국가유공자분들 진짜 항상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할아버지도 국가유공자셨어.
충성! 진짜로?
진짜 리얼. 베트남전 참전하고 이랬어. 여기 기념품 판다. 망원경 있다. 여기 사람 사는 데야. 차 지나가잖아. 사람을 가까이서 봐야 되는데 아쉽다. 차 지나가. 더 확대해볼까? 저쪽에 사람들 살았거든.
가까이 나 실제로 봤는데 거의 조선시대 기아차집이에요. 저기 산 탄다.
야, 산 타고 온 사람 있어.
제일 걸어가?
여자 가두는 데가 저쪽이래요.
수용소.
여러분들 저기 안쪽에 여자 수용소. 저쯤에서 박수박 보면서 여자 수용소라고 했었어요. 요쪽에.
필리핀?
야, 군인이다. 두 명 보여?
군인이야?
학대하니까 보이네. 군인이네.
아니, 여기가 사람 사는 데고 호텔 앞에 신의주가 사람 안 사는 곳.
야, 근데 이 사람들 안 죽겠나? 먹을 것도 없을 텐데. 야, 근데 걷는 게 군인 걷는 것 같아.
그러네.
마치 군인이네, 군인.
제식이네.
왜냐면 딱 걷는 각도가 보이네, 멀리.
아니, 왜 혼자 있는데도 제식을 하는 거야?
뒤에
AI야, 뭐야?
가자, 이제.
야, 근데 여기서, 야, 우리가 이렇게 추운데 저분들은 더 춥겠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근데 중국 사람들도 북한이 진짜 못 산다고 생각하나 봐. 관광지를 아예 북한으로 만들었어.
아니, 솔직히 아까 그 보트 타는 형님 계속 클락션 울리면서 인사해.
진짜.
진짜 그, 일리는 있다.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
뭐.
<laughs> 아, 이거 말해도 되나?
편하게 해봐.
아, 내가 옛날에 대학교 면접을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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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군사학과 면접 갔어. 이제 인사를 하지. 안녕하세요. 아, 박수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교수님이, 아, 이제 군인이 되고 싶나요?
어, 어, 어,
이래서, 네, 저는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군인이 되고 싶습니다.
어, 어,
했지. 그래서 이제 질문을 할 거 아니야.
어.
이제 교수님이, 그러면 우리나라의 주적은 누굽니까? 내가 거기서, 네! 우리나라의 주적은 중국!